안녕하세요. 오늘 속이 좀 상하는데 남편의 생각이 맞는지 봐주세요. 6살 아이 하나 있는 30대 엄마입니다. 결혼 전까지만 해도 제 방에서 책도 읽고 다이어리 꾸미기도 하고 컴퓨터도 하고 사부작사부작 혼자 하는 걸 좋아했어요. 그런데 신혼집을 좁은 집으로 오게 되면서 저의 공간은 없어졌어요. 책상에는 남편이 원하는 컴퓨터 키보드, 마우스를 사서 저한테는 맞지 않아 손이 안 가더라고요. 그렇게 나만의 공간을 좀 갖고 싶다는 생각이 있었지만 마땅치 않은 환경이라 계속 마음속으로 욕구가 쌓이고 있었어요. 그러던 중 다음 달에 방 3개 알파룸 1개로 지금보다 조금 큰 곳으로 이사를 가게 되었어요. 그런데 남편이 침대방 하나, 아이방 하나, 자기 방 2개로 하겠다고 합니다. 침대방을 빼면 가족 수대로 방 하나씩 하면 되겠다 싶어서 제일 작은 알파룸을 제가 쓰고 싶다고 그 전에 한번 얘기했었거든요. 그런데도 오늘 아무렇지 않게 본인이 방 2개를 하겠다고 하더라고요. 하나는 본인 침대와 큰 책상을 두고 컴퓨터방으로 하고 알파룸은 책상과 책꽂이를 두고 싶다고 해요. 저는 식탁에서 할 일하면 되지 않냐고 아무렇지 않게 말하니 서러워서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나더라고요. 아이 돌진하고 봐줄 사람이 없어서 직장을 그만두고 지금까지 외벌이로 지내고 있어요. 본인이 혼자 벌고 있으니 자기 집이라고 생각하는 건가 싶기도 하고요. 저를 투명인간으로 취급하는 건지 저를 뭐라고 생각하길래 방이든 뭐든 본인은 2개, 아이는 하나고 제 건 없는 건지 속상합니다. 그리고 남편이 허리디스크라 침대도 아이랑 써서 좁고 온도도 안 맞고 여러 가지 이유로 거실에 혼자 이불 깔고 잤어요. 주말 부부라 주말 이틀만 불편하지만 그렇게 생활했는데 본인도 그렇게 희생을 한다며 저도 방 없이 지내라고 돌려 말하더라고요. 남편 직장 쪽으로 이번에 이사해서 합칠 예정이거든요. 한편으로는 너무나 당연하다는 듯이 말해서 제 생각이 잘못된 건가 싶기도 하고요. 가정주부면 자그마한 공간이라도 내 자리를 바라는 게 잘못된 걸까요?